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 주식적금 부광약품 매수하는 날입니다. 제가 16일 종가로 매수하겠다고 얘기했는데 16일 종가는 일요일이어서 17일 날 매수해야 되는데 제가 17일 날 늦게 끝나는 일이 늦게 끝나서 종가 매수하는 것을 녹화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14일 날 장후 시간외 종가로 매수하겠습니다. 매수가 돼야 될 텐데 지금 매수가 되지 않으면 시간의 단일가로 매수해 보는 방법이 있는데 시간의 단일가는 13,850원으로 넣어놔야 되겠네요. 어? 매수가 됐는가 봐요. 어? 매수가 됐네요.
1588-0365 님으로부터 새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다행입니다. 매수가 됐습니다. <laughs> 여기 62주 체결된 거에 제게 들어가 있네요. 36주가. 그 계좌를 열어봐야죠. 여기서 조회를 누르면 34주로 지금 저번 달에 산 게 들어가 있는데 오늘 현재 재비용 단가는 14,480원, 36주에서 아니 34주에서 36주가 들어가니까 60, 70주가 되네요. 어디 조회를 한번 해볼까요? 아, 70주 됐네요. 매수가 됐네요. 70주로. 그래서 지금 현재로 봐서는 14,155원 해가지고 지금 현재가가 13,850원이어서 지금 손실률은 마이너스 2.16%네요. 마이너스 2.16%여서 현재는 마이너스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12월 달까지 꾸준히 매수를 하면 플러스가 날 거라고 생각하고 믿고 쭉 매수를 해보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가 오늘 종가로 됐네요. 제가 16일 다음 달에 또 어떤 수익이 기다리고 있을지, 어떤 수익이 날지 마이너스가 날지 기대해 주시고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주식 적금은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